믿음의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머리 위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제가 시, 말씀과 삶 십이월호 책자의 권두언에도 썼습니다마는 정말 이천이십이 년이 밝았다고 송구 영신예배를 드리고서 우리 성도님들과 새해 인사를 나누었던 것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달력이 한 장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 사무실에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 달력이 도착해서 우리 성도님들께 나누어지기를, 배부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방 한 해가 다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사실 우리네 인생에 있어서 한 해라는 것, 또 한 달이라는 것, 하루라는 것, 이것이 길다면 길고 이 짧다면 짧은 시간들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들이 모여서 세월이 되고 그 세월이 흐르면 우리의 인생도 어느덧 황혼역이 되어서 주님 나라에 가야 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대림절이 연말경에 있는 것이다 보니 해마다 대림절이 되면 이 저는 저 스스로에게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께 자주 여쭙는 질문이 지난 한 해 무엇을 위해서 살았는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지난 한 해를 시작했고 어떻게 한 해를 살았는지, 그리고 각자가 생각했던 목표는 이루었는지 하는 그런 질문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 시간, 아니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삶의 목표가 불분명하면 우리의 삶 자체도 불분명해져서 이 자기의 길을 온전하게 가지 못하고 이리저리 흔들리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가 분명해야 어려움이 와도 문제가 닥쳐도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 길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공부하는 학생들의 경우에 솔직히 어린 나이에 얼마나 많이 놀고 싶고 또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것저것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이 많겠습니까? 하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자신의 목표를 이루겠다는 결단이 있으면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책상 앞으로 갈 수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런 목표가 없으면, 그런 결단이 없으면 부모님의 공부하라는 말씀은 잔소리가 될 수밖에 없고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돕는 주변의 배려는 부담이 되고 쓸데없는 참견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우리의 목표가 분명하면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와도 온갖 유혹이 닥쳐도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믿음의 길을 가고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백성으로서의 길을 온전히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생활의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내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지, 내가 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유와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조금만 추워도 조금만 더워도 약간의 어려움만 생기면 그것이 핑계가 돼서 신앙의 길에서 벗어나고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내 신앙이 분명하지 않고 내 신앙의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조금만 바쁜 일이 생겨도 또 그렇지 않아도 이런저런 핑계들로 신앙의 길에서 벗어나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 이제까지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교회에 나올 때만 해도 얼마나 많은 유혹과 싸우고 이기셨는지 모릅니다. 일단 추워진 날씨와 싸워야 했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나가기 싫어도 그것을 이기고 나오셨고, 따뜻한 아랫목이 나가지 말고 여기서 몸 지지고 있으라고 우리를 붙잡아도 이기고 나오셨고, 재미난 티비 프로그램이 방영된다고 티비가 우리를 유혹해도 그것을 이기고 나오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보다는 좀 더 자고 싶고 좀 더 쉬고 싶어도 그것을 이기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오셨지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승리자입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에게 박수 한번 할까요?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 교회에 나오시는 것까지는 성공하셨는데 교회에는 무엇을 위해서 나오셨습니까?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여기 이곳에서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의 진정한 목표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교회에 나옵니다. 교회에 나오는 것은 그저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유는 그러면 무엇입니까? 여기서부터 막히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막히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유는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영광받아 마땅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영광에 우리가 들어갈 것을 소망하지만 우리의 죄악으로 그러하지 못함을 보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복하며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과 구원을 받고 거기에 감사하는 것이 이 신앙생활의 목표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목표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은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들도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도록 이끌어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주일에 예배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이 목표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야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무슨 일이 있어도 날 구원하신 주님으로 인하여 늘 감사할 수 있게 되고, 나를 죽을 죄에서 건져주신 그 은혜가 감사요, 정말 감격이라서 그것이 열심히 있는 신앙생활의 원동력이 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봉사하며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삶에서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것으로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은 고린도 전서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 고린도 교회가 있던 고린도 시는 어떤 곳이었는지 이미 여러 번 설교를 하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던 고린도 교회에 신앙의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를 가르치기 위해서 쓴 이 고린도전서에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치면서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운동장에서 달리기 하는 것에 비유해서 믿음의 사람은 달려가되 첫째로 하나님의 상을 받기 위해서 달려가야 한다 하고 말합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상을 받기를 원하며 달려가지만 오직 가장 잘 달린 사람, 그 한 사람만이 일 등의 상을 받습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기 위해서 믿음으로 끝까지 잘 달려가야 합니다. 달리기 선수는 자신이 달려갈 길을 달려가는 그 경기를 하기 위해서 자신의 주변에 닥쳐오는 모든 어려움과 수많은 유혹을 물리치고 이 자신을 잘 관리하여 경기장에 나오고 포기하지 않으며 끝까지 달려갑니다. 이와 같이 신앙인들도 어떤 세상의 유혹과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집중해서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끝까지 다름질해야 합니다. 어제 결혼식장에 가기 위해서 교회차를 운전을 했습니다. 교회차에 타신 권사님들께서 월드컵 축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처음에는 잘 못 알아들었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까 우리나라가 포르투갈을 이겨서 십육 강에 진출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아침에 언뜻 들었던 것 같기도 한데 사실 저는 우리나라가 가나에 지는 것을 보고 이번에 십육 강에 진출하는 것은 참 어렵겠다 하고 판단했고, 그리고 경기 시간이 이 금요일 밤 열두 시라 늦은 것도 있었지만 이 진출하기 어렵다 생각했기 때문에 볼 생각도 하지를 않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이 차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전반전에 먼저 한 골을 먹고서 나중에 이 두 골을 넣어서 역전을 했다고 그럽니다.
전반전에 한 골을 먹었지만 포기하지 않는 모습으로 최선을 다한 대표팀이 결국 승리를 했고 수많은 국민들이 기뻐했습니다. 축구 국가대표팀도 일차적인 목표로 십육 강을 정했고 그 목표를 위해서 여러 가지 난관이 있어도 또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함으로 그 목표를 달성해 낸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려운 일을 당해도 많은 문제가 있어도 세상적인 지식과 세상적인 경험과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안 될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주님의 도우시면, 도우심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썩지 아니할 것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바라고 정말 기도하는 것들 가운데 대부분은 모두 시간이 지나면 빛이 바래고 썩어지고 사라질 헛된 것들 뿐입니다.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물질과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그렇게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그것을 가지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지만 그것을 얻는다고 해도 결국 그것은 썩어지고 없어질 것이요. 우리의 인생의 시간이 다 하고 나면 아무런 소용도 없는 것들일 뿐입니다. 또 그를 위한 노력은 결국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위한 노력이 될 뿐이지요. 사실 이번 월드컵 축구 십육 강의 성과는 얼마나 갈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오래도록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리나라 축구가 십육 강 갔다. 혹은 그 뒤로 더 많은 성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얼마나 기억하고 있을까요? 이것이 또 우리의 삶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결국 덧없는 것일 뿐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것이 아닌 영원히 썩지 아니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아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결국 썩어지고 빛이 바랄 세상의 그 어떤 부귀 영화보다 하나님 나라에서 얻게 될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다름질해야 하는 사람들이요, 그것을 위해 노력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목표를 정하고 올바르게 달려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허공을 치는 것처럼 싸우지 말고 향방 없이 달리는 것처럼 하지 말라고 오늘 우리의 본문은 기록하고 있지요. 사람들이 아무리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성과 열심을 다해서 달려가도, 또 아무리 잘 달려가고 빠르게 달려가도 목표를 모르거나 방향을 잃어버리고 제 멋대로 달린다면 그것은 온전히 헛된 일이 됩니다. 아무리 빠르게 아무리 먼 거리를 달려도 잘못된 방향으로 달린 것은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나를 따르라 해서 열심히 달려갔는데 어? 여기가 아닌가 봐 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마라톤 경기를 할 때 아무리 빠르게 아무리 멀리 달려가도 정해진 코스에서 벗어나면 실격이 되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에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달려가되 정확한 방향을 알고 그 방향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특별히 믿음의 백성인 우리 성도들은 마지막 목표인 저 천국을 향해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믿음의 온전한 길로 달려가야 합니다. 그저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내 육신이 편한 길로 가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이 편한 길로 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불편하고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나의 판단과는 완전히 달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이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약속된 길이기 때문입니다.
한 소년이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하겠다 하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다른 것들은 돌아보지 않고 공부에만 매진을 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 거두었습니다. 명문대학에 진학했습니다. 대학에서도 성적이 좋아서 대학원을 거쳐서 박사과정에 진학했고 이제 마지막 논문을 준비해서 제출을 하고 학위를 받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학위만 받으면 좋은 회사에 취직을 하든지 아니면 이 교수가 되어서 많은 돈이나 또는 명예를 얻을 생각에 부풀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위만 받으면 결혼을 하기 위해서 이미 오랫동안 짝사랑하던 여인에게 프로포즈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제까지 자신이 달려온 길에 마지막 결실이 맺혀서 좋은 일들만 있을 것을 생각하며 마음을 졸이면서 기다리고 있던 중에 이 가슴에서 통증이 느껴집니다. 시간이 날 때 검진이라도 한번 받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가볍게 병원에 찾았습니다. 동네 병원에서 큰 병원으로 가라고 하길래 큰 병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모든 검사가 끝난 후에 의사가 하는 말이 당신은 폐암에 걸렸고 이제 십오 분밖에 살 수 없습니다 하고 그렇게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정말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이제 그 모든 결심이, 결실이 눈앞에 있는데 이렇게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으니 눈앞이 깜깜하고 정신이 아득합니다. 정말 내가 암에 걸린 것이 맞는지, 정말 내가 앞으로 십오 분밖에 살지 못하는지 이리저리 마음이 갈피를 잡지 못해서 방황하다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그 사이에 이미 오 분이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이제 무엇을 하나, 이제 어떻게 하나 하고 멍하니 서 있는데 그에게 전보가 한 통 옵니다. 억만장자이던 재벌이던 친척이 죽었는데 그 재산을 상속받을 일 순위자가 당신이니 와서 상속을 받으라 하는 소식을 담은 전보였습니다. 평소라면 기뻐서 어쩔 줄 몰랐을 그런 전보였지만 하나도 기쁘지가 않습니다.
이제 시계를 보니 전보를 읽고 하느라고 시간이 지나서 팔 분 남았습니다. 잠시 후에 또 한 통의 전보가 옵니다. 학교에서 자신의 박사학위 논문이 통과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우수 논문으로 선정이 돼서 이 학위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수 논문 상금과 함께 이 모교에서 교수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열렸으니 와서 학위도 받고 상금도 받고 원한다면 교수로서 연봉 계약까지 하자는 그런 내용의 전보였습니다. 자신의 일생의 노력에 대한 결과요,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것이었지만 이제는 그 전보의 내용도 자신의 마음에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내가 왜 이것을 위해서 일생을 바쳤는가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제 시계를 보니 사 분이 남았습니다. 잠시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죽음에 대해서 묵상을 하려는데 또 한 통의 전보가 옵니다. 자신이 오랫동안 짝사랑하고 그렇게 함께하기 원해서 프로포즈했던 그 여인에게서 결혼을 승낙한다는 결혼 승낙의 전보였습니다. 평소에 자신이라면 정말 자신이 고대하던 일이 이루어졌다고, 자신의 사랑이 이제 이루어졌다고 기뻐할 일이지만 지금의 그는 아, 결혼을 허락했구나 하고 그냥 좋다 하는 생각뿐이지 도무지 특별한 아무런 감흥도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그저 자신이 무엇을 위해 살았는가 하는 마음으로 손에 세 통의 전보를 쥔 채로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서양의 연극 가운데 단지 십오 분이라는 제목의 연극의 내용입니다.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이라는 운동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평생이라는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경주를 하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나의 삶이 잘 달려가고 있는지를 살펴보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가운데 상을 받기 원하는 자마다 절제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 고대의 운동 경기에서뿐만 아니라 어제 있었던 축구 경기에서도 경기에 나서는 선수들은 자신들이 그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서 많은 것을 뒤로하고 훈련하고 자신의 기량을 닦습니다. 이 사람들은 썩어질 것, 잠시 후면 사라질 것을 위해서도 많은 것을 절제하고 거기에만 집중하며 훈련하는데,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면서 얼마나 절제하고 훈련하고 자신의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회사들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회사의 회사원들을 쥐어짜서 여러 가지 많은 아이디어를 내게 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사람을 노력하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고 달려가고 있으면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우리 모두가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마지막 천국까지 세상의 모든 헛된 것들을 뒤로하고 열심히 올바른 방향으로 잘 달려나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풍성히 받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